아무래도 제 주변 친구들이 대기업을 가니까 저도 가려고 했던 건데, 그 친구들 버는 거랑 제가 버는 걸 비교했을 때 좀 차이가 많이 나기도 했고, 제가 이렇게 살다가는 제가 원하는 걸 못하는 것도 있겠고 결혼도 못할 것 같고 부모님한테 효도도 못할 것 같고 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래가지고 부업을 좀 본격적으로 해보자.
네, 안녕하세요. 선한부자 오가닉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분을 한번 모셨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스승님이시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스승님을 한번 모셔봤는데 제가 이분으로 인해서 인생이 많이 변했어요. 그 이야기를 알려드리고 어떻게 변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그런 마케팅 기법 같은 것도 모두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한번 끝까지 들으셔서 많은 걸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휴 마케팅을 통해서 지금은 광고 대행 및 실행을 하고 있는 위대한 사람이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는 위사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현재 하고 계시는 일이 이 광고 대행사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떤 일인가요?
저 같은 경우는 광고 대행이라고 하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DB를 뽑아주는 광고를 하고 있어요.
네. 네.
DB라고 하면은 어떤 보험 영업을 하시는 분이 보험을 관심 있는 사람들을 필요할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면은 그 관심 있어 하는 가망 고객을 제가 마케팅을 통해서 가져다 드리는 역할이에요.
가망 고객. 그럼 뭔가 여기에 관심 있는 사람을 이제 원하시는 광고주한테 이렇게 좀 연결을 시켜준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가닉님이 보험 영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보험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보통은 이제 지인분들을 통해서 이제 영업을 해서 계약을 하는데, 그게 이제 지인 영업을 하다 보면은 한계가 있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럴 때는 이제 광고를 통해서 마케팅을 통해서 그러한 사람들을 모아서 영업을 해야 되는데, 보통 영업하기도 바쁜데 마케팅까지 하기에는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런 역할을 저희가 담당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 원래 이런 쪽 일을 계속 하셨던 건가요? 아니면 뭐 이렇게 제휴 마케팅이라는 걸 처음부터 어떻게 하시게 됐는지 좀 궁금한데요.
아, 조금 5년 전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대기업에 입사를 하려고 한 2년 반 정도를 준비를 했어요.
아,
그런데 대기업을 못 갔어요. 그리고 중소기업을 갔는데, 중소기업에서는 이제 마케팅이긴 했어요.
네.
어떤 마케팅이었냐면 IPTV에 광고를 붙이는 약간 TV 광고 관련 회사였는데, 이제 거기에서 새로운 사업 부서로 SNS 부서가 생겼어요.
네.
네, 저는 거기서 신입이었고 약간 다른 부서가 어떤 분이 퇴사를 하면 땜빵을 하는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 이제 들어가서 SNS라는 거를 알게 됐고, 거기서부터 이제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뭐 다른 구글 매체 광고를 돌리는 거를 좀 배우기 시작했는데, 거기서 이제 애드센스도 부업으로 했었고 그때 이제 부업으로 하다가 회사 월급보다 좀 높아져서 퇴사를 결정하는 그 길목에서 제휴 마케팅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네, 네. 음, 원래 부업으로 애드센스라는 걸 하셨었어요?
그렇죠. 네.
저희 선구자분들께서 거의 다 애드센스를 많이 하시거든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뭐 애드센스 했을 때 어느 정도 수익 별도로 또 여쭤봐도
애드센스 그때 회사 다닐 때 수익으로만 한 3, 400 정도가 나왔거든요.
되게 많이 하셨네요.
그래서 퇴사를 했어요, 그때.
그럼 원래 실력자였던 거 아니에요?
아니죠. 저가 그때 1년 동안 회사에 다니면서 회사 월급이 한 200이 안 됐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네. 네. 아,
근데 제 주변에는 제가 대기업 준비를 했다 했잖아요.
네.
아무래도 제 주변 친구들이 대기업을 가니까 저도 가려고 했던 건데 그 친구들 버는 거랑 제가 버는 걸 비교했을 때 좀 차이가 많이 나기도 했고 제가 이렇게 살다가는 제가 원하는 걸 못하는 것도 있겠고 결혼도 못할 것 같고 부모님한테 효도도 못할 것 같고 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래가지고 부업을 좀 본격적으로 해보자 해서 애드센스라는 걸 알게 됐고 그거를 이제 강의를 들으러 이제 주말에 부산에 갔다가 부산에서 저는 서울 사람이니까 이제 부산에 갔다가 이제 거기서 강의를 한 5, 6시간 듣고 이제 또 회식 같은 거 하고 막차 타고 왔는데 이제 월요일 날 출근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지금 피곤하다고 자면 다 잊어버릴 것 같은 거예요.
부산까지. 아, 네. 음,
그래가지고 밤새 복습하고 출근하고 또 퇴근해서 또 애드센스 글 쓰고 이거를 한 5, 6개월 정도는 미친 듯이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진짜 열심히 하셨네요.
열심히 해야죠. <laughs>
<laughs> 아, 그러면은 그때는 처음엔 애드센스라는 걸 했고, 지금은 이제 제휴 마케팅이라는 걸 하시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애드센스는 많은 분들이 제가 많이 얘기 드려서 아시는데, 이 제휴 마케팅이 좀 어떤 건지 좀 자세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제휴 마케팅이라고 하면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겠지만 그 어떤 광고주의 상품이나 서비스를 대신 홍보를 해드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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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예를 들어서 뭐 대출 광고주가 있다면 대출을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찾아서 이제 영업을 해야 대출을 해드릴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런 거를 하는 역할을, 그 마케팅을 하는 역할을 제가 하는 건데, 이게 부업에서도 똑같이 제휴 마케팅 플랫폼이라는 게 있어요.
아,
그 플랫폼은 뭘 하는 플랫폼이냐면 광고주랑 계약을 해서 이렇게 상품이나 서비스를 갖다 놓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면은 저 같은 마케팅에 관심 있는 사람이 그 플랫폼에 가입을 해서 이거는 좀 괜찮은 광고주 상품 같네? 하면은 골라서 그거를 블로그를 통해서 광고를 할 수도 있는 거고 페이스북이나 뭐 카카오나 카페나 이런 데서 다 홍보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럼 홍보를 하면은 이제 그 홍보물을 보고 누군가가 신청을 한다? 그러면 제가 커미션을 받는 거죠.
그러면 이 제휴 플랫폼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지금 이사님께서 하고 계시는 광고 대행사에서 영업 부분을 좀 맡아주는 그런 걸까요?
네.
뭐랄까요, 뭐 광고주를 저희가 영업을 해서 광고를 해줘야 되는데 이 광고주를 찾기가 어려우니까 이 플랫폼에서 미리 올려두고 저희는 그냥 영업할 필요 없이 저희는 마케팅만 하면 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이제 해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네. 그렇죠. 예. 그렇죠. 네. 그렇죠.
아, 그런 게 좀 제휴 마케팅이라는 거네요. 그러면은 이거 하면은 얼마 정도 수익이? 네.
이걸 잘하시는 분들은 월에 1억도 넘게 버세요.
위사님이요?
아니, 저는 이제 제휴 플랫폼에서 얻는 수익은 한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 정도고, 대행업으로 얻는 수익이 한 5천 정도가 평균적으로 나오거든요.
네. 아,
근데 이제 잘하시는 분들은 제휴 마케팅으로만도 한 달에 몇 천만 원. 저도 예전에는 플랫폼에서 그렇게 벌었고요. 오가님도 그렇게 그러시지 않나요? <laughs>
<laughs> 네. 그러면 플랫폼에서는 1천 정도, 1천만 원 정도?
네, 맞아요.
그럼 이게 처음부터 이렇게 수익이 났던 건가요?
2천만 원 정도? 아니죠. 처음부터 수익이 날 수는 없지만 매출은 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떤 글을 쌓아 올려서 홍보를 하는 게 아니라 페이스북이나 구글에서는 광고 매체를 일반인이 운영을 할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놨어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제가 그걸 할 줄 알면 페이스북 툴을 사용해서 제 돈을 내고 광고를 돌릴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럼 그 광고를 돌리게 되면 페이스북 안에 광고가 뜨게 되고 그 광고를 보고 누군가가 신청을 하면 제가 커미션을 받는 거거든요.
음,
그럼 광고비를 쓰면 매출은 날 수 있어요. 근데 광고비를 써서 수익까지 날려면 그만큼 광고 소재라던가 광고 세팅 방식이라던가 이런 거를 훈련을 하면 그때부터 수익이 나거든요.
그 광고라는 게 저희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같은데 들어가서 보면 뭐 sponsored 아니면 뭐 광고라고 붙어있는 피드 이런 게시물이 그런 거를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올릴 수 있다라는 거군요.
맞아요. 광고. 그렇죠. 네.
오, 신기하네요. 그런 식으로 그러면은 해서 저희가 이 제휴 플랫폼에 있는 광고를 해주고 수익을 얻는다라는 거죠.
네, 맞아요.
그러면은 이 매출이 사람들이 뭐 신청을 했을 때 저희가 나오는 거를 매출이라고 하는 거고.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 애드센스도 한 300만 원 정도 버신다고 하셨는데 지금은 애드센스 수익이 어떻게 되세요?
네네. 지금은 수익이 한 100만 원? 200만 원 정도밖에 안 돼요.
줄었네요. 왜 더 안 하시나요?
네, 맞아요. 지금은 안 하고 있어요.
왜 안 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제가 했던 방식이 상위 노출을 시키는 방식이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네이버에서 이제 티스토리가 저품질을 먹으면서 그때부터는 좀 의욕이 줄어들기도 했고, 제휴 마케팅이 잘 되다 보니까 여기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제휴 마케팅에 집중을 하자 해서 애드센스는 좀 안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면 이 애드센스랑 제휴마케팅 같이 하셔도 되지 않나요?
같이 하셔도 되는데 이제 상위 노출을 주로 해서 수익을 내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진 않고, 구글이나 아니면 워드프레스로 구글에 상위 노출이 되면 좀 오래 머물거든요.
네. 네.
그런 경우에는 링크를 하나씩 달아서 조금 추가 수익을 얻는 정도로는 추천드려요.
처음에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
상위 노출을 하는 블로그의 경우에는 그런 링크를 많이 달게 되면 저품질이라는 거에 걸릴 수가 있어요.
네. 음,
저품질에 걸리게 되면 상위에 떴던 글들이 내려가면서 그 블로그가 아예 그 블로그에 썼던 글들이 다 내려가거든요. 그러면은 오히려 조금 더 욕심을 냈다가 원래 받던 수익도 못 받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은 뭔가 저품질만 아니라고 하면 좀 적당하게 하면 추가로 수익도 가능은 한 거네요.
네. 그렇죠. 네.
일단 어느 정도 저품질 걸릴 수 있다라는 인지를 하고 한다고 하면은 그러면 이렇게 하신다고 하면 제휴 마케팅 사이트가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이 링크를 저희가 가져와야 되는데 어디서 가져오면 좋을까요?
네.
이 추천할 만한 사이트들이 있나요?
제휴 마케팅 사이트는 여러 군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캠핑이라는 사이트와 두 번째는 마켓클럽이라는 사이트를 일단 추천해 드리거든요.
네.
그 이유를 좀 말씀드리면
네. 뭐 차이점이 좀 있나요?
차이점은 있죠. 일단 캠핑 같은 경우는 우리가 광고주 상품이나 서비스를 merchant라고 해요. 그 merchant가 되게 다양하게 많아요.
네. 음,
예를 들면 뭐 교육이라고 하면 교육 관련된 광고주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건강 관련된 광고주, 아니면 대출, 보험, 뭐 앱도 있고요. 뭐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캠핑이라는 사이트가 업계 1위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는 다양한 merchant가 있기 때문에 좀 해볼 만한 것들이 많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음, 네.
마켓클럽 같은 경우는 이제 교육 관련된 merchant들이 주로 되어 있어요.
네.
근데 제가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교육 관련된 merchant를 좀 많이 추천해 드려요.
아,
이제 제가 추천해 드리는 이유는 저는 이제 광고 매체를 통해서 광고를 해서 수익을 얻잖아요.
네.
페이스북이라는 광고 매체를 이용을 하는데 주로 페이스북 광고를 하다 보면 계정이 잘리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근데 그 잘리는 거에서 좀 방지를 하려면 그 페이스북 광고 정책에 위반되지 않는 글을 쓰는 게 중요하거든요.
잘린다는 게 어떤 표현일까요?
광고를 원래는 그냥 개인이 계정을 가지고 있으면 광고를 돌릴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네.
근데 계정이 잘리면 광고를 못 돌리게 되는 거죠.
아, 광고 집행이 안 되는 게 이제 잘린다.
그렇죠. 네, 맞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교육 위주로 하시다 보면 계정이 좀 덜 잘리는 감이 있어서 초반에는 교육 위주로 좀 추천해 드리기 때문에 마켓클럽은 교육 관련된 merchant가 많기 때문에 추천해 드립니다.
네. 이 광고 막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는데, 솔직히 저는 광고 같은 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면 굉장히 어려우실 것 같거든요.
네네. 그렇죠.
이 초보자분들이 접근하시기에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요? 처음에 뭐 제휴 마케팅에서 링크 넣고 하면 된다고 하셔서 좀 쉬울 것 같았는데, 광고 얘기 나오니까 조금 복잡해지는 것 같아서, 네.
네, 맞아요. 아, 그렇죠.
어떻게 하면, 네.
일단 광고라는 거를 하는 게 어렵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광고를 하는 건 되게 쉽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이거를 처음 배울 때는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고 교육을 받았어요.
쉬워요. 네. 네.
근데 받다 보니까 한두 번만 해보면 다 똑같더라고요. 한 번, 두 번만 세팅을 해보면 이게 어려운 게 아닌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뭐 걸음마를 할 때 걸음마를 한두 번 하다 보면 걷는 게 어렵진 않잖아요.
아, 음,
그런 거랑 똑같이 광고도 광고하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 근데 항상 문제는 어떻게 글을 쓰고 어떻게 사람들을 홀리게 하는지 그게 제일 힘든 거죠.
네. 그냥 안 해본 거라서 그냥 어렵게 느껴지는 거군요.
그렇죠. 맞아요.
약간 글쓰기랑 비슷하네요. 저희 애드센스 같은 것도 글쓰기 처음에 안 해봐서 되게 어렵게 느껴지는데 한두 번 써보면은 그냥 술술 써지거든요.
맞아요. 맞죠.
그런 거랑 비슷한 느낌일 수가 있겠군요.
그래서 오히려 애드센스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넘어가요.
네, 네.
저 같은 경우도 애드센스를 하다가 제휴 마케팅을 하니까 조금 수익화가 더 빨리 됐던 감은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네. 어떻게 보면 똑같은 마케팅이니까.
그렇죠. 글을 일단 애드센스에서 엄청 많이 쓰고 제휴 마케팅으로 넘어가다 보니까 이미 훈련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 거죠.
네, 네. 아, 어떻게 글을 써야 되는지, 글 쓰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없으니까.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이 잘하려면은 좀 필요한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일단 잘하려면은 후킹을 잘 해야 된다.
후킹은 뭐예요?
뭔가 사람들을 피드를 보다가 멈추게 해야 된다. 네.
멈추게 해야 된다.
우리가 어떤 기사를 볼 때 자극적인 기사를 보면은 클릭을 그냥 하게 되잖아요.
네, 네.
무의식적으로. 근데 그런 것처럼 페이스북이나 뭐 카카오나 구글 마케팅은 클릭을 하게 하는 게 제일 어렵거든요.
음,
근데 그 어려운 거를 카피라이팅 방식을 통해서 어떻게 사람들을 홀리게 하는지 그거를 좀 공부를 하시면 되게 수익이 조금 더 빨리 수익화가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럼 후킹이라는 걸 좀 잘하면 되는데 그 후킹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좀 이끄는 그런 기술들인 거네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런 거를 좀 잘하려면 이제 또 연습을 해야겠군요.
연습을 많이 해야죠.
아, 그러면 이 후킹하는 거나 좀 광고 설정하는 거 좀 어려워하실 것 같은데 혹시 이런 거 화면으로도 좀 보여줄 수 있으실까요?
네. 아, 그렇죠. 보여드릴 수 있죠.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 선구자분들께 공개할 수 있는 꿀팁 같은 게 하나 있을까요?
네. 일단은 광고를 하신다고 하면은 도움이 될 만한 꿀팁이긴 해요.
네, 그래요?
근데 광고를 안 하시면 도움이 안 될 거예요.
어,
어떻게 알려드릴까요?
네, 들어보고, 네, 들어보겠습니다. 저도 솔직히 배웠으니까 이게 꿀팁이 아니다 싶으면은 다시 얘기하라고 말씀드릴게요.
네. 네. 아, 네.
<laughs> 진짜 꿀팁 하나.
일단 광고 계정을 우리가 안 잘리는 게 제일 중요해요.
네. 안 잘린다.
네.
네.
그러려면 우리가 그냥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을 쓰시고 계신 분이라면 계정이 다 있을 텐데 이 계정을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계정을 좀 묵히는 작업이 필요해요.
네.
근데 묵힌다라는 뜻이 뭐냐면 우리가 그냥 계정만 있는데 사용을 안 하면 묵히는 게 아니에요.
네.
그 계정만 있고 사용을 안 하면 이거는 사실 새로 만든 계정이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가 않아요.
그럼 이 묵힌다는 게 좀 오래된 계정들이 더 좋기 때문에 그렇게 해두는 건가요?
그쵸. 제일 좋은 거는 매일매일 페이스북을 하시는 분이라면 제일 좋은데 만약 그게 아니라면 이제 그 작업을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죠.
네. 어,
지금 만들든 아니면 예전에 만들어 놨든 우리가 컴퓨터 PC에 접속을 해서 쿠키를 쌓는다고 하거든요.
네.
쿠키라는 말을 또 들어가면 또 어려우실 텐데 우리가 어떤 컴퓨터를 활용하거나 핸드폰을 사용하게 되면 그 기록이 다 남아요.
네, 어려운데요. 아, 네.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그 기록이 페이스북에도 많이 남아있으면 페이스북에서는 이 계정을 많이 활동하는 계정이라고 생각할 거예요.
네.
그러면은 광고를 하실 때 조금 더 안 잘리고 많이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래서 제가 광고를 하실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고 안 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안 되실 수도 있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네. 그러면 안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도 있을까요?
페이스북이나 뭐 광고 매체 카피라이팅을 쓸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좀 느낌표가 들어갈 만한 단어를 많이 써요.
느낌표요.
네, 뭐 대박, 지금 당장, 그러니까 이런 느낌의 카피라이팅을 많이 쓰거든요.
네.
근데 이것만 들었을 때는 <laughs> 되게 뭔지 잘 모르실 수가 있는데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들어가서 한번 이런 단어를 쓰고 있는 광고가 있는지 한번 보시면 아마 그런 광고가 효율이 좋거나 좋아요가 많이 박혀있을 가능성이 커요.
네. 네. 저 이거 듣고 나서 진짜 안 하시는 분들한테 꿀팁 맞는 거예요.
네.
저희 애드센스 하시는 분들이 제목이라는 걸 적잖아요.
네.
거기서 이제 지원금 지금 당장 신청해야 되는 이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쓰면 엄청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이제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께 조언 한마디 하신다면 어떤 조언을 하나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애드센스를 시작해서 제휴 마케팅을 하게 됐는데, 처음 제휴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이 제일 좋은 거는 재고가 없다는 부분이 제일 좋거든요.
네. 네. 재고가 없다.
네. 애드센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네.
애드센스도 재고가 필요가 없잖아요.
그쵸.
그런 만큼 애드센스보다 조금은 더 어려울 수도 있는데 광고비 한 5만원? 10만원 정도만 이거는 그냥 버려도 된다. 물론 버리면 안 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버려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페이스북 광고 기법에 대해서 한번 검색만 해봐도 나오기는 하거든요. 그런 거를 보고 제휴 마케팅 플랫폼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관련된 뭐 건강 관련된 제품이 있다 하면은 그걸 한번 광고를 세팅해 보는 거. 그게 제일 첫 번째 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 해보고 5만 원을 써보고 이게 돈을 될 만한 부업인지 한번 판단해 보시는 거. 이게 부업이 많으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해보시고 수익이 아니더라도 매출이 난다고 하면은 이거는 할 수 있을 만한 거거든요.
네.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게 한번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궁금한 게 하나 더 생겼는데요.
네.
만약에 이제 막 진짜 시작하시는 분들이 한 100만 원 정도 수익을 내신다.
네.
네.
하면은 어느 정도 걸릴까요?
수익화 기간까지를 말씀드리면 100만 원까지는 한 3, 4개월 정도면은 그래도 많이 달성하세요. 한 달 만에 되시는 분도 있긴 한데, 왜냐하면 이거는 광고를 돌려서 수익을 얻는 거기 때문에 사실 광고비를 5만 원 태웠는데 10만 원을 벌었어요.
네.
그러면은 돈을 더 벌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죠?
광고비를 더 쓰나요?
그쵸. 광고비를 더 쓰면 더 많은 매출이 나면서 수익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그 수익을 최적화만 시킨다면 비용만 많이 쓰면 수익도 많이 늘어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하나만 제대로 최적화가 된다 하면은 수익이 나는 기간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5만 원 썼을 때 10만 원 나오니까 10만 원 넣었을 때 20만 원 나올 수도 있는.
그렇죠.
돈복 사기 아니에요?
공식적으로는 근데 이제 또 다양한 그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고려해야 되긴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그렇죠.
네. 네네네네. 네. 마지막으로 위사님의 앞으로의 목표가 좀 궁금한데요.
네. 제가 부업을 했고 퇴사를 했고 이렇게까지 가져온 지금까지 과정을 조금 설명드리고자 유튜브를 새로 열었어요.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하고 있는 제휴 마케팅에 대해서 좀 나눠드리고 싶어요.
촬영해보시니까 어떠셨나요?
촬영 힘드네요.
<laughs> 네.
<laughs> 아니 진짜 편하게 하려고 왔는데도 이 카메라가 앞에 있으니까 약간 뭔가 약간의 굳음?
네.
그런 게 있긴 해요.
오늘 위사님 오셔가지고 정말 많은 이야기 나눠주셨는데요. 여러분께서도 이 선구자분들께서도 바로 적용하셔서 이 실행이라는 단어 요즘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꼭 실행하시고 알아보시기라도 하면서 조금이라도 적용하시고 더 좋은 삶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고요. 지금까지 선한부자 오가닉이었습니다. 구독과 선한 댓글까지.
좋아요. 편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